안녕하십니까. 쉽게 배우는 조직신학 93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몇 주 동안 성령 하나님이 오순절 성령 강림 사건 이전에도 이미 사역하고 계셨음을 알아보았습니다. 창조와 섭리, 일반적으로 내려주시는 은총, 그리고 특별한 능력과 재능 등을 주권적으로 주셨던 분이셨습니다. 성경은 모순이 없습니다. 다만 우리들이 그것을 조직적으로, 논리적으로 꿰지 못하고 있어서 모순처럼 보일 뿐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앞으로 오실 성령을 보내주실 것에 대해 예언하신 것과 이미 활동하고 계시다는 성경의 기록들은 우리들의 눈에 모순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무오한 말씀이라고 한다면 우리는 겸손하게 성경의 기록들을 따라서 그 해결책과 조화로운 해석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잠시 성자 하나님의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성자 하나님의 사역은 구약보다 신약에서 훨씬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성육신 사건 때문이죠. 성령 하나님의 사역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성령 하나님의 사역과 그 적용에는 큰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특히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 이후에는 더 중대한 차이가 생겨났습니다. 주님께서도 앞으로 더 많은 일이 있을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요한도 증거하기를 그는 성령과 불로 너희에게 세례를 베푸실 것이라고 예언한 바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의 임재와 그의 은사는 구약에서 예언한 대로 아주 광범위하고 충만하게 부어지게 되었습니다. 베드로가 오순절 설교 때 요엘서 2장을 인용했는데요. 너희 자녀들, 젊은이들, 늙은이들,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진다는 내용이었습니다. 구약에서의 성령의 임재와 은사에 대한 기록보다 훨씬 일반적으로 값없이 충만하게 더군다나 유대인을 넘어서 이방인들, 모든 민족에게까지 부어지게 될 것이라는 보편성, 포괄성에 대해서 우리는 주목해야 합니다. 또 주님께서 성령 하나님에 대해 증거하시기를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라고 요한복음 14장 17절에 말씀하셨습니다.
오순절 사건이라는 가까운 미래에 그들에게 일어날 위대한 변화에 대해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미 영원부터 존재하시고 이미 구약시대에도 사역을 행하고 계셨던 성령 하나님께서 오순절 강림을 통해 무슨 일을 시작하신 것일까요? 오순절 성령 강림은 정말로 성령님이 처음 오셨다는 것이 아니라 특별한 의미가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오순절 날의 성령 강림 사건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결론 중에서 첫 번째는 그 일이 교회의 형성을 위한 것이었다는 점입니다. 오순절 당시 예루살렘에 모인 민족들은 매우 다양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9절로 11절 말씀에 보면 바대인, 메대인, 엘람인, 메소보다미아, 유대와 갑바도기아, 본도, 아시아, 브루기아와 밤빌리아, 애굽과 및 구레네에 가까운 리비아 여러 지방에 사는 사람들과 온 나그네, 곧 유대인과 유대교에 들어온 사람들과 그레데인과 아라비아인들이었다고 기록합니다. 그들은 서로 다른 국적과 언어를 소유한 사람들이었죠. 그런데 신비롭게도 우리가 다 우리의 각 언어로 하나님의 큰 일을 말함을 듣도다 라고 말합니다. 오순절날 성령 하나님이 강림하시고 성령으로 세례를 주셨을 때 일어난 일은 커다란 하나됨이었습니다. 그 하나됨은 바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형성된 것입니다. 물론 그들은 이전에도 신자였습니다. 그들은 분명히 주님을 믿었던 자녀들이었습니다. 오순절날 그들은 그리스도의 한 몸의 지체로 결합되었습니다. 왜 오순절날 이 일이 일어났는가? 그 필연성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몸의 지체, 주님의 몸된 교회로 하나가 되는 것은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 승천 이후에만 일어날 수 있는 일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8절에는 교회를 가리켜 주님의 피로 사신 교회라고 말합니다. 우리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부활하시기 전까지는 주님의 일이 완성되기 전이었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 승천하시면서 자기의 교회를 사기 위한 모든 일이 완성되었습니다.
주님은 친히 교회의 머리가 되시고 자신의 몸된 교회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오순절날 교회는 성령 강림을 통해 하나의 연합체로 그리스도의 몸으로 설립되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3절에는 우리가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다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고 또 다 한 성령을 마시게 하셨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은 그 나라와 민족을 막론하고 한 성령을 받았고 한 성령으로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성령 하나님의 강림 사건을 통해서 하나 되는 일, 그 일의 증거들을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칩니다. 뉴욕 핸더슨 신학교의 이드보라였습니다.